안녕하십니까. 조선족 탐구철학입니다. 오늘 라이브가 조금은 버퍼가 심해가지고 지금 다시 한번 하려고 하는 것인데 지금 잘 들리시나요 혹시? 뭔가 문제는 없어 보이고 좋습니다. 오늘은 중국의 몰상식을 올바름으로 둔갑시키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옛날부터 중국은 소수민족과 한족을 통합시켜서 중국이라는 국가를 몰상식의 완전체로 변화시키려는 계획을 백년대계로 잡고 <clears throat> 실행해왔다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맥락에서 이러한 이유를 설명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한족이라는 정체성이 아무런 역사적 정통과 아무런 역사적 전통 혹은 역사적 흔적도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지구상 유일무이한 근대적 산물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오로지 몰상식으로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국가적 도구와 수단으로 밖에 볼 수 없다는 것이죠. 이 사실을 내가 어떻게 알았냐면 철학을 공부하고 역사를 공부하면서 느낀 건데, 중국의 언어는 80%가 몰상식의 언어고 20%가 상식의 언어라는 사실을 한국에서 상식의 중요성을 깨달으면서 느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몇 프로의 상식과 몰상식으로 형성되어 있을까요? 한국 80%의 상식과 20%의 몰상식으로 언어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모든 민주주의 국가들은 대부분 80%에서 20%라는 상식과 몰상식으로 형성되었다고 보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일반적인 독재국가나 일반적인 공산국가들은 몇 프로의 몰상식과 상식으로 형성되어 있을까요? 그것 또한 50대 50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것은 바로 일반적인 독재국가나 일반적인 공산국가들은 근본이 완벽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언어에 장난질을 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냥 본능적이고 원초적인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타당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대신 더 이상의 몰상식을 만들지도 않고 더 이상의 철학도 받아들이지 않는 선에서 저항과 반항을 할 수 없는 선에서 쉽게 통치한다고 보면 된다는 것입니다.
중국에서 살아본 사람들은 다 알 것입니다. 한족들은 항상 몰상식의 신조어를 만들어내고 몰상식의 언어들을 창조하는 것이 아주 진심이라는 것을. 그렇지 않으면 상대방하고 싸워서 이길 수가 없으니 누가 더 몰상식이란 무기를 많이 가지고 있느냐가 거의 승패를 가른다고 보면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중국은 무한경쟁이면서 국가가 인위적으로 몰상식을 부추긴 나라이다 보니 그 어떠한 국가보다 몰상식이 집중되어 있다고 보면 된다는 것입니다. 아니면 국가가 나서서 몰상식은 인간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올바름의 태도는 아니라고 말해주고 몰상식이 벌금으로도 매겨지고 또한 세상에 공표한다면 누가 몰상식을 바람직하다고 생각할까요? 하지만 중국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중국은 몰상식이 정당하다고 부추겨 조장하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아주 큰 중국의 음흉한 음모가 들어있다고 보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중국에 살고 있는 소수민족들이 뿌리 깊은 정체성과 근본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말인즉 정체성과 근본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서로 간의 애틋함과 서로 간의 연민의식을 갖고 있고 서로 간의 고통과 슬픔을 공유하기 때문에 민족적 연대의식이 쉽게 생겨날 수가 있고 국가에 대한 불신과 불만을 쉽게 토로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시 말하면 저항과 반항 그리고 반혁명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한족이라는 영혼 없는 민족을 몰상식의 완벽함으로 잘 훈련시켜서 소수민족들이 집단 거주지로 이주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잘 훈련된 한족들이 몰상식 바이러스를 소수민족들이 정신과 마음에 주입시킨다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중국은 모든 소수민족들을 한족과 똑같은 몰상식의 정체성으로서 영혼 없는 인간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공산당은 그 어떤 민족들에게도 저항과 반항이라는 잠재적인 위험 요소를 마주칠 가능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어떻게 한족들이 몰상식 바이러스를 소수민족들이 몸과 마음 그리고 정신까지 감염시킬 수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한족들이 몰상식으로만 살아갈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몰상식한 한족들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 인생이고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잘 살 수 있는 것인지 공식처럼 만들어서 세뇌시켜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돈과 허세입니다. 중국말로 하면 쫑비라고 하는 몰상식한 개념이죠. 이렇게 한족들은 돈과 허세를 인생의 좌표로 정하고 감정도 없고 인격도 없고 공감도 없고 연민도 없이 오로지 자기밖에 모르고 돈밖에 모르는 영혼 없는 인간으로 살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보탠다면 한족들의 사상에는 돈만 벌 수 있다면 그 어떠한 범죄도 감당할 수 있다는 물질 우선주의와 물질 지향주의를 신념으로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한족들은 그 어떠한 범죄도 꺼리낌 없이 아무런 죄책감도 없이 오로지 돈을 위해서는 그 어떠한 범죄도 도덕적 죄책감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기들끼리도 개처럼 싸우면서 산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자기밖에 모르고 돈밖에 모르는 쓰레기로 살아가는 동시에 또한 서로가 단합도 할 수 없는 개잡종으로 개량됐다고 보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개량된 잡종들을 다시 소수민족 거주지에 투입해서 소수민족들이 살고 있는 지역에서 모든 돈이 되는 산업들을 장악하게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한족들은 돈이 많을 수밖에 없고 세력이 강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족들이 허세를 유감없이 보여주고 돈도 펑펑 쓰고 자기들끼리 돈을 위해 개처럼 싸우면서 또 떵떵거리면서 살면 소수민족들은 한족들의 몰상식이 정당하다고 믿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족들이 이러한 쓰레기 인생이 잘 살 수밖에 없는 원동력이라고 생각한다면 소수민족들도 자기들이 올바른 관념이 틀렸다고 믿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소수민족들도 한족들하고 똑같이 쓰레기로 살아가려고 마음먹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본다면 중국이라는 사악한 정치 집단이 계획적이면서도 또한 음흉한 방법으로 모든 인간을 공산당의 노예로 만드는 방법이라고 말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말하고 싶은 것은 이러한 인간 마루타들이 몇백만이 대한민국에 들어와서 대한민국 국민을 상대로 유사한 쓰레기 작전을 펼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하는 이런 말들을 부정하는 한국인들도 많죠. 설마 우리 한국인이 중국의 이러한 쓰레기 작전에 말려들 것인가 하는 사람들이 무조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무조건 알아야 하는 것이 있다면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전부가 상식이라는 지식을 깨우치고 사는 것은 아니고 개념이라는 옳고 그름의 지식을 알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깨우치지 못한 일부분의 한국인들이 몰상식의 성공도 성공의 올바름이라고 믿고 따르지 않는다는 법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인도 몰상식 바이러스에 감염될 수 있는 중국의 쓰레기 작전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그 어떠한 상식적 올바름이라도 물질적 요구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없다는 것은 만고불변의 법칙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조선족을 포함한 중국인들이 몰상식의 수법으로 물질적인 성공을 거둔다면 지성을 겸비하지 못하고 지능이 떨어지는 일부분의 한국인들이 몰상식의 성공도 성공의 올바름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한국인들도 조금씩 중국의 쓰레기가 좋다고 나도 쓰레기로 살고 싶다는 사람들이 나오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스트리밍 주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리는 잘 들리셨나요? 오늘은 지금 녹화를 두 번 하고 있거든요. 녹화가 아니고 라이브를 지금 두 번 하고 있어요. 아까 한 번 했었는데 버퍼가 너무 심해가지고 다 지워버리고 지금 새롭게 지금 다시 하는 거거든요. 지금 다시 하는 건데 몰라 이번에는 어떻게 되는지 혹시 버퍼가 있거나 잘 들리셨나요? 한번 말해 주시면 또 이 버퍼가 심했고 안 됐으면 그걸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그냥 들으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또 다시 지워버리고 다시 해야 되니까. 다들 나가셨나요? 그래서 이 문제를 지금 일단 알아야 되는데 잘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에 대해서 그렇지 않고 뭐 얘기하기가 좀 애매하네요. 잘 들렸어요? 아, 그러면 다행이네요. 아, 잘 들렸다니까 진짜 다행이네요. 오늘의 한 내용들은 어떻게 잘 들었어요? 제가 지금 중국인들이, 수많은 중국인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와 있잖아요. 지금 얼추 통계상은 80에서 90만이라고 얘기하는데 뭐 이래저래 합치면 뭐 200만도 넘는다는 소리가 있더라고요. 만약 200만이 넘는 중국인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들어와 있다면 이거는 하나의 몰상식의 쓰나미가 지금 밀려온 거잖아요. 이러한 몰상식의 쓰나미를 이 대한민국 국민하고 똑같은 이 사상적인 이런 관념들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면 오산이라고 좀 말하거든요. 이 사람들을 중국인들이 사상에는 올바름이 존재하지 않아요. 올바름이 존재하지 않고 상식이 존재하지 않고 개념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냥 한마디로 철학 전체가 없는 그냥 몰상식으로 구성된 하나의 이런 인간들이다 보니 이 사람들이 만약 쓰나미처럼 이렇게 몇백만이 대한민국에 밀려왔을 때면 그거는 이제 사회적인 질서에 지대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중국인들이 지금 들어온 것에 대해서 제가 이 사람들이 어떤 방식으로 몰상식을 전파하고 또한 어떤 방식으로 몰상식이 올바름이라고 믿게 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내가 한 이런 오늘의 내용들, 오늘의 주제가 타당한지는 뭐 여러분들이 평가하는 거지만 그래서 항상 생각하는 게 그거예요. 만약 우리 대한민국이 건강한 대한민국으로 잘 살 수 있고 건강한 대한민국으로 항상 이 전진할 수 있는 이런 형태가 될 수 있으려면 일단은 다른 외국인은 몰라도 중국에서 온 중국인들만은 뭔가 제도적으로 새로운 특별법을 만들어서라도 관리를 잘 해야 된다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내가 지금 일하고 있는데도 지금 대림동 쪽인데 그 사람들이 지금 하는 언어, 하는 행동, 이런 것들을 잘 유심 관찰하거든요. 보면은 그냥 예나 지금이나 틀림이 없다. 그리고 지금 중국에 살고 있는 중국인이나 지금 한국에 살고 있는 중국인이나 똑같이 이 사상적 변화 혹은 이 개념적 변화, 상식적 변화가 하나도 없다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아, 오늘 처음 보신 거예요? 아, <laughs> 그러시는구나. 저는 이 중국에 대한 현상을 제가 잘 몰라요. 왜 그러냐면 중국에서 제가 21, 대여섯 살 때 지금 대한민국에 나오다 보니까 중국에 대한 현상에 대해서는 제가 이 디테일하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 제가 대한민국에서 철학을 공부했거든요. 십몇 년 동안 독학으로 철학을 공부했어요. 내 스스로에 대한 이 자기 모순이라는 거 알죠? 자기 모순에 빠져가지고 대한민국하고 중국에 대한 이게 올바른가 몰상식에 대한 이 자기 모순에 빠져가지고 너무 힘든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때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제가 이 살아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제가 이 세상을 점진적으로 나갈 수 있을까 하는 방법에서 찾은 게 이제 뭔가 학문적인 걸 좀 배우자 해가지고 제가 유튜브로 일당백에 들어가가지고 일당백에서 그분들이 말씀해주는 이런 개념과 상식을 하나씩 적어가지고 책에다 다 적어가지고 그걸 공식으로 해가지고 다 외웠거든요. 그리고 그 공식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내 공식으로 좀 바뀌고 또한 나의 철학적인 이런 생각들이 조금씩 바뀌면서 지금의 내가 되었고 지금 내가 이렇게 되면서 이런 철학을 알게 되면 일단은 비판할 대상이 생기잖아요. 그것이 내가 살아왔던 중국이기 때문에 중국을 이제부터 비판해야 되는데 이 중국을 비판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해서 지금 시작한 게 유튜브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철학의 깊이가 아주 얕아요. 정말 얕아요. 그렇지만 또한 내가 배우는 입장에서 이렇게 유튜브로 해가지고 내가 말도 하고 내가 배우면서 이렇게 이 점진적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의 이런 그 구조가 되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거거든요. 꽤 올렸어요. 지금 한 157개 정도 올렸는데 150개 이상 올렸어요. 유튜브를 올리면서 나도 많이 발전했어요. 그 바람에. 왜냐하면 중국에 대한 이런 철학이 없는 중국이 철학 없이 살아가는 방법이 무엇이고 얘들이 이런 철학 없기 때문에 또한 그런 몰상식이 어떤 방식으로 형성되고 그런 몰상식을 어떤 방식으로 만들어내면서 또한 다른 어떠한 국가에 가서 이런 몰상식을 침투시켜서 그 나라를 비참하게 만드는 하나의 이런 과정들을 많이 알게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 제가 이 중국을 비판하면서 나아가는 하나의 이런 이 프로그램이 지금 이렇게 만들어진 거거든요. 예, 예전 영상들도 보면은 제가 이 철학적으로 중국만, 저는 중국만, 오로지 중국만 비판해요. 예, 중국만 비판하고 저는 대한민국에서 역사, 철학, 인문학을 전부적으로 10년 넘게 공부했거든요. 그러다 보니 좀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이런 시선이 조금 돼 있고 좋고 나쁘고를 판단할 수 있는 이런 학문적 시선이 조금은 생겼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은 이렇게 판단하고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니까 지금이라도 나는 내가 대한민국 한민족이라는 걸 인지하고 내 뿌리를 찾아야 된다는 걸 인지하고 또한 대한민국이 유익한 사람이 돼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이 중국의 몰상식을 항상 까발리는 이런 지금 상황이 있거든요. 항상 노력은 하고 있는데 크게 발전은 아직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도 계속 공부를 하는 중이고 제가 책을 많이 봐요. 그래서 책을 많이 보고 이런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어떻게 하나 대한민국 유익한 방송을 만들어가지고 중국인들이 대한민국에서 유익하게 살아가는 것도 저희 생각이지만 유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중국인들이 몇 명 안 되거든요. 그러려면 대한민국에서 이 중국인들에 대한 이 법적인 조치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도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리거든요. 많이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어떻게나 대한민국이 위대한 대한민국이 되고 우리 민족의 하나의 집대성이 되고 우리 민족의 하나의 고유의 하나의 이런 위대한 문화를 좀 많이 발전시킬 수 있는 이런 국가가 됐으면 좋겠다는 이런 마음을 항상 갖고 있거든요. 나 혼자만 말하려니 주제가 떨어지네요. 궁금한 게 있으면 좀 물어보셨대요.
오늘은 사람들도 아까 박수학 씨에도 제가 들어가서 좀 봤었는데 박수학 씨 채널은 보시는지 모르겠어요. 박수학 씨 채널을 보게 되면 그분 참 제가 그래도 이 리스펙하긴 하는데 이 양반도 보게 되면 너무 현상적으로 얘기해 가지고 보게 되면 참 뭐 나쁘지 않은 채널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도 같은 중국인이거든요, 이 박수학 씨도. 그래서 박수학 씨를 보게 되면 참 이 머리가 좋고 언변이 좋고 똑똑하기도 하지만 좀 철학적 지식도 좀 배웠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양반 채널 제가 가끔씩 들어가서 많이 보거든요. 오늘도 내가 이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생방송 시작하기 전에 이 박수학 씨 채널이 끝나고 나서 제가 시작했거든. 그러면서 좀 박수학 씨 채널 좀 들어가 봤었는데 참 박수학 씨는 이런 현상에 대해서 얘기를 잘하니까 그런 현상에 대한 것을 제가 또 거기서 많이 듣고 또한 그 현상에 대해서 나는 또 철학적으로 또 다시 재편성해 가지고 그걸 다시 평가하고 다시 그렇게 말도 하고 이러는 거죠. 다들 들어와도 얘기를 안 하니까 혼자서 떠들기에는 한계가 있네요. 그럼 질문 있고 하면 좀 얘기도 하시고 <laughs> 없으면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두 번 하다 보니까 좀 지쳤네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